아니 사다리 타게요 그냥 한 사람 그게 뭐 뭐.
아, 항상 무너지게 할까요?
사다리 타요 뭐.
아니, 공정하게 그냥 하시죠.
자, 이제, 이제 저기 뭐야, 화장실 가고 담배 하나 또 피시고, 그러면 이제 한 시간 남았잖아요.
뭐 우리 그런 거 좋아해. <laughs>
한 시간 남으니까 한 시간 다 하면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뭘 한번 더 해보자 하는 거. 이 프로님.
아, 아까 지금 뭐, 그, 뭐, 그, 그,
아, 이거 등록하는 방법?
동영상
인간적으로.
아, 아니, 그거는 일 대일로 하셔도 돼요. 어차피 또 전화하셔야 돼요.
제가 하던 스윙 하지 말고요.
예. 아, 예. 위에서 바로 공보다 앞에다가. 스톱. 스톱. 자, 지금 뒤에 떨어졌죠? 템플 가져가죠? 근데 그 두, 전산, 그건 어땠어요?
좋았어요.
스윙이 완벽했죠?
깔끔했어.
그죠? 왜 제가 세우려냐면은 쓰고 딱 하면은 왼쪽에 이쪽에 근육이 자꾸 있어요. 내가 힘을 안 줘도.
찍지 말고 카메라로 찍어서 자기만 수영할 때 여기다.
아니면 카메라로 찍으세요. 일반 카메라로 찍으세요.
스톱! 가만히 있어요. 아이, 아이, 아이. 자, 이제 허리 밑에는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요. 자, 오른손 스톱! 가만히 있어요. 오. 그러니까 넓게 쓰세요. 그리고 팔로 그냥 됐어요. 이제 이 몸, 그리고 이제 보세요. 자, 어드레스 때 딱 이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보여요?
네.
딱 잡으세요. 오른손 구부리고 딱 됐어요. 자, 쳐보세요. 늦게. 스톱. 괜찮아요. 자, 이게 쓸어치는 거예요. 이게 쓸어치는 거예요, 지금. 떨어지는 건 어떻게 돼요? 앞에 떨어졌는데 공만 가져갔죠? 이게 찍어치는 게 아니에요, 지금요. 쓸어친 거죠. 정석적인 쓸어치는 방법이에요. 근데 쓸어친다면 여기서부터 이거 닫고 가버리려고 그러죠. 그건 다 뒷땅이에요. 지금 잘 치신 거예요. 자, 이제 찍어치는 거를 보여주세요. 자, 눌러치는 거를, 자, 요거를, 자, 요렇게. 스톱. 됐어요. 됐어요?
네.
그래, 딱 잡아요. 오른손 강하게 잡아요. 그렇지. 자, 올리고, 치세요. 스톱. 괜찮아요. 자, 어제보다 어때요? 중심 잡기가. 좋아요. 그래서 스윙이라는 거는 세분화를 시키면 되게 복잡해져요. 단순 원리로 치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순 원리 치려면 뭐라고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어드레스 과정, 셋업 과정이 일 차적인 거 끝났어요. 공 치는 거는 한 번에 가야 되는 거고. 근데 이게 안 돼 버리면은 공 치는 게 두 번, 세 번으로 바뀌어 버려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머리가 복잡해지는 거죠. 그러면 백스윙에서 끌고 와야지, 임팩 해야지, 팔로우 해야지, 피니시 해야지. 이걸 어떻게 되냐면은 순간 동작으로 다 끝내야 되는데 구간별로 생각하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피니시 과정이 없는 거고 임팩트 과정이 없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강하게 눌러보세요. top에서. 스톱! 좋아요.
오.
자, 내가 팔로우하고 피니시 하려고 안 했죠? 네. 누르기만 했죠? 그래서 볼이라는 거기서 강하게 누르면 누를수록 피니시가 더 잘 잡혀요. 예? 약하게 누르면 누를수록 피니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자, 더 가까워졌죠? 아, 그렇죠. 됐어요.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데
스톱. 여기서는 할 동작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 내가
오로지 손으로 들어서 누르기만 하면 돼요. 됐어.
어떻게
자, 스톱.
샤.
블로그로.
어떠세요?
이게 발전.
어떠세요?
그다음에는 이름 두 글자만 쓰면 그 사람. 그러면 그 사람은 아무런 메시지를 해주지 않아도 자동으로 자기가 볼 수 있어.
아, 이거를 이런 식, 이런 식, 그렇지. 너무 숙이려고 하지 말고. 자, 이런, 오케이, 됐어. 그리고 자, 딱 넘어졌잖아. 그냥 오른손으로 누르기만 강하게 눌러봐, top에서.
자동으로 그분 걸로 한번.
스톱. 그렇지. 자, 그리고 여, 여, 이거, 이거는
그러니까 내 그 전화번호
회원가입이 돼 있었어요?
가급적이면 이쪽으로
아니야.
돼 있어야 이제 나중에 할 수 있어요.
돌려야 돼. 이, 이걸로 돌리고, 이거는 머리 여기까지. 요 위치야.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요건 낮잖아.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가 어떤 느낌이야? 이런 느낌이 들어.
아니
아니, 이런 느낌이 들어. 이거 힘 안 들어.
그래서 몰아가지고 내가 예.
이런 느낌이 들어. 그렇지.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 근데 이거 죽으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이거를 하루 이틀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시간은 막 이십 분밖에 없고 끝까지 다 생각을
밀리잖아. 그게 힘든 거지. 그럼 너, 너, 너 스윙, 스윙이 좋은데 힘 안 들기 때문에.
형님 거 안 찍었더라. 못 찍었어요.
여기는 그렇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여기 마이에 마이에 마이
됐어. 이거는 움직이지 마. 그냥 움직여. 그렇지.
한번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업로드가 되면 마이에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나 아니 찍으려고 그러는데 안 나왔어.
이런 식으로. 완전 앞으로 가. 자, 오른손으로 빼봐. 코킹.
그래서 동영상으로 찍고 올리라고.
스톱. 아니, 안쪽으로 빼도 돼. 그렇지. 코킹만 해. 안쪽으로. 코킹만. 안쪽으로. 그리고 더, 더 코킹.
그러니까 카톡으로 보내고 자시고 할 필요도 없고 나도 보관할 수 있고 그 저기도 보관할 수 있고.
더. 이런 느낌이야. 자, 빼봐. 그렇지.
아, 그래서 그 이걸 동영상을 해갖고 그 아까 컴퓨터 안 빼고는 뭐 열두
빼. 자,
그러니까 그렇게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 안에서 다 되는 거고, 컴퓨터는 왜 필요하냐면 이제 내가 전문 프로인데 이건 누구나 다 쓰는 거야.
됐지? 자, 빼봐. 스톱. 그렇지. 이런 느낌이야. 근데 이걸 꺾는 게 아니라 여기를 꺾으라고.
다 알아. 일반 사용자들도.
손, 엄지손가락으로.
난 좀 더 전문적으로 보여주고 싶어.
그렇지. 그리고 여기서 낮게 길게 빼려고 이렇게 빼지 마.
그럴 때 이제 피씨 프로그램 딱 올려놓고
절대로. 그냥 바로 빼는 거 동시에 이 손이 빼는 거, 이 헤드가 빠지면서 빼는 거 동시에 딱 꺾으라고.
피씨니까. 근데 얘도 사실 피씨로 연결이 다 돼요. 이게 편하면 이걸 쓰시는 거고, 피씨가 편하면 피씨로 쓰는데, 피씨는 카메라로 촬영해서 발사 이렇게 하는 부작용이 있는 거고,
그렇지. 빼는 거 동시에 꺾어. 그렇지. 스톱. 오케이.
샤.
얘는 그냥 바로 되니까.
자, 원에 아까 갈 거 아니야.
밑에다 깔아야
길이가 가, 가면서, 가면서 스타트가 되니까 같이 빠질 거 아니야, 순간.
그렇죠. 요거 여기다가만 접속하면 카메라 아무것도 안 나오고 빨간색 네, 그 상태에서 아까 제가 이
근데 그걸 길게 빼는 게 아니라 빠질 때 같이 빠지면서 바로 코킹 되더라고.
저는 됐어요.
티비오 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러면 그렇지. 자, 위에서 누르고 누르기만
가입했다.
그것만 설치하신 다음에 전화를 주시면 제가 그 컴퓨터 접속을 할 수가 있어요.
강하게. 스톱. 근데 그 위에서 피니시에서 요거만 딱 잡아주면. 근데 여, 여기가 굉장히
그러니까 일일이 다 전화도 한번 설명하면
카메라로 레슨
해주시면
스톱.
형님 같은 경우는 레슨할 때 카메라 들고 야
오케이. 어떠해? 니 저기 여기가 누르기만 해요.
스크린, 스크린 그 컴퓨터로 활용하지.
이 제품 키
예를 들어서 방이 다섯 개잖아요.
그렇지.
일 번 방에서 컴퓨터에 이렇게 가서 인터넷 로그인해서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해? 절로 왔죠. 그렇지. 자, 체중 왔다 갔다 하려고 하지 말고 연습 됐어.
일 번 방에다 설치하게 되면 일 번 방 하나밖에 안 돼요.
자, 올리세요.
그러니까 일 번 하나만.
앞으로 던져요.
아, 일 번?
발 가지 말고 위에서 툭 앞으로만.
원격으로 되는 거니까 지금 컴퓨터가.
그러니까 원격이 되는 게 아니라 인터넷만 되면 언제든지 다
그렇지. 잡죠?
아,
그러면서 이거를 쭉 올라가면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근데 안, 일 번 방에는 아예 깔아놓은 거예요.
그, 이런, 이런 느낌이 되겠죠.
차라리
대리한테 물어볼까?
이런 느낌이.
개인 노트북에다가 카메라 불편하더라도 카메라 찍고 이렇게 아, 저 사람 배우는구나 이렇게 알지.
그러면 여기가 쭉 올라가니까 편하죠? 근데 이걸 낮춰봐봐요. 저기가 골반 처지죠? 그렇지.
아, 스크린이 있으니까.
스크린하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없는데 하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자, 항상 어드레스 여기다 어드레스.
우리 마누라가 혼자 주세요. 어디 그래요?
아까 있었는데 그 삭제를 시켜버렸던 건가?
도망가지 말고, 자, 이렇게 세워보면 이런 식.
뭐 찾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인데, 여기, 여기가 더 그렇지.
위에서 검색을 하시면 되잖아요. 위에 플레이만 치시면 돼요.
자, 여기 그렇지. 힘 줘요. 아니, 이거 그냥 힘 주고 됐죠?
영어로 쓰셔야
자, 위에서 top에, 어, 머리 위에서 그냥 누르기만 하라 그랬죠. 강하게 누르기만 하세요. 자, 올려.
그냥 나왔네.
눌러요, 그냥. 강하게. 그렇지. 그러면서 이제 이거를 쳐줘요, 이제. 이렇게.
어디 삭제만 날라갔다.
그러면서 여기서 위에서 꺾어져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손목 딱 잡아. 그렇지. 스톱. 그리고 절대로 어깨로 돌리려고 하지 마요. 안 돌아가요. 그러면 뭘로 돌리느냐? 이 손으로 돌리는 거야. 이렇게.
이거 어떻게 해? 구글 플레이 스토어가 없어?
손으로. 손. 그렇지.
좀 아까 있었는데 <laughs> 해제시켜.
손으로. 오케이. 손으로. 그렇지.
휴지통에 보면 시스템이 없 이게 시스템이 없어가지고
다시. 어드레스 하시고 앞으로 나와요.
나 왜 이러고 있어?
손목을 요거를 이렇게 돼요. 무릎은, 자, 무릎은 여기 대퇴근에 힘을 주더라도 살짝 펴요.
앞에 있다고요. 그냥 이용했어요.
그렇지. 무릎 살짝만. 됐어요. 끝났어요.
설정
자, 위에서 강하게 눌러요.
설정, 설정에서 나오지 않아?
누르기만 해. 그렇지. 넘어가요. 스톱. 그러면서 이제 자, 여기서 이제 이 손에는 힘이 많잖아요. 이 손을 만들어줘야지. 오른손으로. 무슨 얘기 아시겠죠? 네. 자, 다시. 자, 체크하는 법 어제 가르쳐줬죠?
여기서 촬영하시면 바로 이렇게
왼손으로 하면은 피니시가 안 되고, 오른손 피니시. 자, 해보세요.
보시면
자, 왼손으로 피니시까지 가보세요.
이렇게 촬영이 됐어요.
스윙을 해보세요. 아, 해보세요.
얘를 바로 열고 싶다.
안 가, 자, 여기에요.
얘를 누르시면 되고, 정지하고 다시 촬영하고 싶다.
근데 내려오세요.
그러면 얘를 누르시면 돼요.
자, 아까 제가 엄지손가락을 가르쳐줬죠?
아, 괜찮아.
이거 가르쳐줬어요? 안 가르쳐줬어요? 자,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잡고 피니시를 한번 해보라고 해요. 해보세요. 넘어가요, 피니시까지. 바로 거기까지, 그 동작까지 가세요. 오른손으로. 자, 다시 해보세요. 자, 올려보세요. 더, 더 강하게. 약하니까 안 엄청 강하게 해보세요. 강하게. 아까보다 더 넘어갔죠? 더 강하게 해보세요.
지금 촬영이 안 되는 거죠?
예, 예, 안 되는 거지.
앱 까는 거거든요.
더 강하게, 더 강하게 그거 갖고 안 돼요. 그러면 인위적으로 어떻게 돼요? 스윙이라는 건 사실 손목을 써서 만들어주는 거예요. 더 손목 써서 만들어줘요. 네. 자, 써. 이게 이제 여기, 여기 보이게. 여기까지 한번 만들어줘봐요.
플레이스토어에 안 나와.
자,
스토어 같은 거. 네? 아니.
나 중학교 나와서
만들어줘요. 그렇지. 거기까지 한 번 더.
나가는데 없어.
스톱. 오케이. 자, 이제 그립을 대세 내리세요. 자, 잡아보세요. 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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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세가 안 나오네.
어?
아니 우리 우리 형제가 있더라고.
새 하나도 안 궁금하시구나.
나는 없어.
연대스가 잠깐 고쳐야
이좀 잡아요. 딱 누르고.
내가 해도 주잖아.
자, 됐어요. 무릎 살짝.
그 스토어 스토어.
그렇지. 자, 깍 누르고 딱 잡고 강하게 눌러요. 자, 됐어요. 여기까지 잡아요.
스, 스토어.
넘어가요. 그렇지. 거기까지, 그 동작까지. 자, 한 번 더.
그 앱 자체가 지금 없어졌어요.
스톱.
오, good shot.
자, 스윙들이 다 비슷해지죠?
네.
아이폰 안 돼.
Good shot, good shot.
근데 그렇게 자꾸 치니까 어때요, 지금?
오늘 끝
어때요, 느낌이?
아이폰만 빼고 다 돼요.
처음에는 조금 힘드는데 왼쪽이
예.
너는 컴퓨터가
아, 괜찮아요. 그거는 강하게 잡고 잡을수록 강하게 눌러봐요. 더 좋아져요.
아이폰 제가 또 기다리세요.
더 강하게 눌러봐요, 오른손. 스톱.
오, good shot.
자, 그립을 어떻게 잡았어요?
너는 그때 노트북에다 홍자한테 전화해서 사람 맞춰서
이렇게 잡았죠? 근데도 강하죠? 그게 뭐예요? 이렇게 잡으면 오른손만 쓴 거예요, 지금 힘이.
거기 그때 내가 홈페이지 사람 다 나오잖아.
이렇게 잡으면 이 정석 그립을 잡고 오른손을 쓰면 어떻게 돼요?
홈페이지로 다운 안 돼요. 이게 새 신버전 드린 거라.
더 강해지겠죠?
네, 저한테 전화 주세요. 메일
한쪽을 포기했잖아요. 왼손으로 다 때리는 사람들. 이렇게 잡으면 왼손 못 써요.
메일로 드릴게요. 아니 명함도
자, 한 번 더. 강하게 눌러요.
이따 내가 내가
강하게 누르면 누를수록 더 좋아요.
어, 메일 다시 남겨놓으세요.
가! 스톱! 저기 체중 다 갔잖아요. 저절로. 근데 왜 몸 갖고 체중 이동을 왔다 갔다 하려고 그래요? 그죠? 헤드가 떨어지는 포인트가 앞, 공보다 앞으로 떨어뜨리는 포인트만 되면 체중 이동 저절로 가요. 내가 체중 이동 할 필요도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실수할 수 있는 확률이 없어지겠죠. 근데 몸에다가 체중 오른쪽 가야지 왼쪽 가야지 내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왼쪽 가라 오른쪽 가라. 그러면 그 생각과 동시에 샷은 엉망샷이 됩니다.
어제 했었어.
그렇지. 그리고 이제 여기를 한번 보세요. 여기를 한번 보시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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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유가 있는데.
자, 제가 시키는 대로 하세요. 요렇게 요렇게.
하고 싶은 없어요.
자, 요렇게 됐, 됐죠? 자, 이렇게 잡아요. 그냥 딱 잡고 써.
앱을 만드는 게 플레이스토어밖에 없는
자, 됐고. 자, 위에서 누르기만 해. 강하게. 누르는 동작만.
거기다가 에어플레이 시켜놨는데.
써.
일단
자, 이게 뒷땅이에요. 네, 뒷땅. 그렇지.
아, 이게 적응이 안
적응이 안 되죠? 근데 그게 적응이 되면은, 그래서 이제 적응이 안 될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손목을 이렇게 빼.
이- 이렇게 깎는 이유가 있나요?
에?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눌렀잖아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게, 자, 앞면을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내 가슴 앞쪽으로 빠져요, 안 빠져요?
맞지?
근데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내 하일 안으로 많이
걸려요, 안 걸려요?
걸려요.
걸리면서 앞으로 오죠. 팔의 회전은 이렇게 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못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아줘야 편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전체.
여기서 손목만 딱 해봐요. 그러면 위에서 안 끌고 와도 눌러도 앞쪽으로 이렇게 빠져요. 팔이. 이게 팔꿈치를 붙이라고 하죠? 붙일 필요가 없죠. 그냥 들어가면 붙어서 가버리니까. 근데 이렇게 하면은 붙어서 가세요. 이렇게 되겠죠. 몸을 쓰게 돼 있죠. 근데 이렇게 됐을 때는 몸을 안 써도 팔꿈치가 붙어서 파워를 낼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드라이브하고 아이언.
다 모든 걸. 이해가 됐어요?
네.
이제 내일부터는 완전히 싱글이에요.
여수 아줌마.
원래 싱글이야.
농담이 아니라.
우리 본부장님을 방송국으로 보내야 돼.
아, 제가 얘기할게요. 옛날 에스비에스 처음 개인고 할 때요. 섭외가 들어왔어요. 이천사 년도. 제가 안 한다 그랬어요.
이게 본 이게 모델이 뭐죠?
그때 장한령 프로, 김혜천 프로, 이 프로들 다 갔죠?
롯데.
나는 사기꾼이 되기가 싫다. 방송에 가면 떠들면 사기꾼이 돼야 되거든요.
아니.
예? 나는 우리 협회에 프로들만 양성을 하겠다.
누가 누가 울라고?
뒤에서. 뒤에서 계시는 분들이 실력 있는 분들 많거든요.
가까이 하시면 모든
선비네, 선비.
선비는 못 돼요.
내, 내일 뭐.
자, 됐어요. 자, 강하게 눌러요. 서.
오, good shot.
오케이. 자, 저렇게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스윙이 더 좋아지죠?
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아까 우리 그 전동훈 프로님이 연습장에 육십삼 드신 분이 있대요. 칠 번 가지고 팔십 미터만 나가면 소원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몇 미터 갑니까? 육십 미터 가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 팔십 미터 나가는 거는 일 분도 안 걸린다 그랬어요, 제가. 일 분도 안 하고 그 사람 내가 팔십 미터 보내줄게 그랬어요. 그럼 사기꾼 아니야, 못 보내면은.
근데 내가 그분을 어떤 분인지 모르고 딱 증상을 얘기를 해줬어요. 어? 어떻게 아세요? 그래서 저보러 증상을 딱 얘기해서 처방전까지 써줬어요. 어? 어떻게 하셨어요? 안 본 분을. 자, 보세요. 오른손에 힘을 빼면은 코킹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되죠?
네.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돼요. 힘을 탁 하면은 이렇게 돼요. 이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백 열이면 열 전부 다 코킹을 못 해요.
아, 지금
이 코킹을 못 해요. 자, 망치 두들길 때 이렇게 두들겨요, 이렇게 두들겨요. 똑같은 거예요. 코킹이 안 됐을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갔을 때는. 여기 top에서 만들려고 해요. 모든 분들이 가서 급격하게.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요? 배가, 골반이 나오게 뒤틀리는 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리턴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근육이 어떻게 돼요? 코어가 생길 수가 없죠. 허리를 트는 동시에 코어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버티는, 이완, 버티는 거와 튀어나가는 서로 이완이겠죠. 이 나이 드신 분들은 옛날에 장롱 밑에 돈 들어가면 어렸을 때 그거 빼려고 쫙 팔 이완시키죠? 그죠? 그래가지고 뭐 끌어내려고 막 그랬죠? 똑같은 거예요. 이완이라는 거는 내가 만들어줘야 돼요. 이완이라는 거는. 자, 잡아놔야 내가 뻗을 수가 있고 원아크를 크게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못하고 좁혀버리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요? 나는 원이 이만큼인데 요만한 원을 갖고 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가 갖고 있는 스윙을 못하는 거겠죠. 근데 자, 이만한 스윙 갖고 있는 거를 기존보다 크게 한다고 생각을 했지만 크게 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갖고 있는 스윙을 하는 거죠.
이런 것 안, 안, 저번 엊그저께 아니야?
크기만큼. 자기 크기만큼 하는 거예요. 절대로 스윙은 커질 수가 없어요. 크려면 이렇게 가야 되는데.
준비된 벌써 준비된 사람이야.
그래서 아까 그립을 이렇게 잡아보고 연습해도 강하죠? 근데 이걸 하다 보면 어떤 느낌이 오냐면 코킹하는 이 자세가 무진장 발전돼요. 이렇게 잡고 한 번 더 쳐보고요. 자, 보세요. 그리고 딱 누르고, 자, 누르기만 해. 다른, 다른 동작 하지 말고. top에서 머리에서 스톱.
그냥 아는 게도 자기가 뭐 넘어가고 싶고 넘어가고 이렇게
괜찮아요? 어때 느낌? 제대로 잡아요.
내년에 좀 이거는 우리가 하자고 안 하고 만큼 만큼 보내줄게. 내가 꼬셨어요.
자, 제가 잡고 이제 어드레스 셋업 딱 들어가면 이제 끝난 거예요.
똥이라고
이 자세에서 내 몸 가지고 뭐 허리를 돌리겠다, 다음 불러할 때 돌리겠다 할 필요가 없어요. 자, 허리 임팩 딱 해가지고 허리 돌려봐요. 임팩 힙 딱 돌려봐요. 아니 반대로 임팩인데. 자, 자 임팩트 순간에 허리를 돌려야 될까요? 힙을 돌려야 될까요? 그러면 허리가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힙이 잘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잘 돌아가요? 나와보세요. 힙 턴 한번 해볼까요? 힙이라는 건 안 돌아가요. 땅. 이걸 돌려요. 똥. 이거밖에, 이거밖에 안 돼요. 허리를 돌리니까 이렇게 돌아가죠. 땅, 땅, 끝이에요.
싼에서 스캔 따서 보내던지.
이게 올바른 힙 턴이라 그래요.
아니, 아니요.
허리 턴이 아니에요. 임팩트 때.
아니, 어제 내가 같이 가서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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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그래.
임팩트 때 땅, 스톱, 빨. 이렇게 가야 돼요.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돌리죠.
어찌 그렇게 먼저 갔다 가면 넣어놓고 나서 없는 날이 못
허리 턴이 아니에요. 힙 턴이지. 그러면 딱 하면, 땅 하면은 여기서 보이는 게 이쪽이에요. 힙 턴. 땅. 보세요. 자, 쭉. 이게 힙 턴이에요. 근데 허리 턴. 그럼 배가 나오게 돼 있죠. 그러면서 뒤에가 어떻게 돼요? 하얘같이 이렇게 되겠죠. 허리 다 다쳐요. 근데 힙 턴 해볼까요? 배가 들어갈까 안 들어갈까요? 자, 힙 턴 한번 해보세요. 딱 해서 탁 돌려보세요. 배가 들어가 있나 배가 나오나. 해보세요. 힙을 딱 돌려봐요. 힙을 땅. 그럼 배가 쑥 들어가요? 아니면 배가 나와요? 배가 들어가죠. 그게 임팩이에요. 근데 허리를 돌려봐요. 배가 나와요? 안 나와요? 허리 돌려봐요. 배 나오죠? 배치기. 그게 배치기 스윙이에요. 이해가 됐어요? 네. 정확한 올바른 거는 힙 턴이에요. 힙 턴.
사진 않아.
허리턴이 아니고. 자, 다시 누르기만 해요. 스톱! 오케이.
내가 이건 몰라.
어때요? 이렇게 잡고 쳤다 이렇게 잡으니까 오른손 쓰는 게 또 느껴지죠?
네. 이걸 연락니까.
들어가세요. 하나 더 치기? 자, 안 치, 또 쳐보고 싶으신 분.